어제보다 내일 더 스컬트라. 어제보다 내일 더. 요즘 부쩍 외모에 고민이 많아진 스컬양. 거울을 볼 때마다 주름이 늘어난 것 같아 고민입니다. 지금 이 순간 똑똑한 그녀가 놓친 단 한 가지. 스컬트라는 식품의약안전처 허가 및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주름 개선 의료기기입니다. 스컬트라는 천구백구십구 년 유럽에서부터 사용되기 시작해 국내에는 이천십일 년 출시되어 올해로 런칭 칠 년이 되었습니다. 이런 분이라면 스컬트라를 물어보세요. 주름 개선 효과가 오래 지속되는 제품을 찾는 분들, 시술 후 제품 성분이 분해되어 피부 속에 남지 않기를 원하는 분들, 서서히 자연스러운 개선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, 어제보다 내일 더 스컬트라. 전문의와 상담하세요.